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블루키 TV에서 이제 메인 MC로 진행해보는 게 처음인 것 같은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당혹스럽고요. 그리고 난감하기도 하지만, 저 뒤에 있을 땐 몰랐거든요. 이게 되게 쉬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지금 막 긴장된 상태입니다. 근데 학생들을 위해서 필요한 소식을 꼭 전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 당혹스러움, 난감함을 좀 이겨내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송 이름이 여름 특강을 수강 중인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인데요. 이렇게 기획하게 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이제 매년 학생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학생들에게 필요한 얘기들을 좀 정리해서 전해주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공통적으로 꼭 아이들에게 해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차라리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영상이나 아니면 글로써 아이들에게 전달해 주는 게 더 효과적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럴 거면 우리 이번 블루키 TV를 통해서 한번 몇 가지 내용을 전달해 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거를 이렇게 저희가 블루키 TV를 통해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어떤 내용을 전달해주고 싶은지요?
예, 첫 번째 시간인 만큼 좀 더 자극적인 <laughs> 멘트를 좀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 멘트는 뭐냐면, 학원의 모의고사 점수를 절대 신뢰하지 말아라 입니다.
이런 자극적인 제목은 모든 학원을 적으로 두는 제목 아닙니까? 괜찮겠습니까?
이게 뭔가 사람들을 확 끌어당겨야 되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정하게 됐는데요. 제일 큰 이슈는 뭐냐면 지금 학원들이 학생들의 점수를 이제 부모님들과 학생들한테 알려주고 있는데 그 점수보다는 솔직히 틀리는 개수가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도 지금 점수보다는 내가 지금 몇 개를 틀리고 있으니 어느 정도 목표치를 정해놓고 거기를 위해서 달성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겠다, 이런 방향성을 좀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이번 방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SAT conversion table이 잘못됐다는 얘기인가요? 아니면 학원들마다 약간의 그 장난질로 인해서 점수를 높게 측정한다든가 아니면 1차부터 8차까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커브가 올라가는 커브를 그릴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는 장난인지 그걸 한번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팀장님도 이제 학원 일을 오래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학원들마다 제일 당혹스러운 게 뭐냐면 학생이 수강을 했는데 점수가 오르지 않을 때예요. 그러니까 오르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렇죠.
애가 공부를 안 한다. 그리고 할 게 너무 많고 머리가 안 좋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큰 문제는 평균적인 점수가 오르지 않을 때입니다. 관리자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어머니한테 설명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점수에 손을 대는 게 관리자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원들마다 conversion table이 상이하기도 하지만 그 점수 자체가 올바로 학생들의 실력을 평가하는 점수로서는 제가 봤을 때 신뢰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이게 제가 지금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 두 번째로는 지금 시험의 변화를 캐치를 좀 해야 된다는 거를 학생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New SAT가 시작된 지 2016년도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 2년이라는 시간, 3년째 지금 시간이 들어가고 있는데, 2년이라는 시간 동안 고득점들이 많이 배출되다 보니까 이 고득점자들이 아이비리그와 같은 상위권 대학에 많이 지원을 하게 되면서 최저 입학률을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나 할 거 없이 좋은 대학들을 많이 지원을 하다 보니까 학교 관계자들에 대한 불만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그런 불만들을 그 College Board에 성토를 하게 되었고, 그 결과 조금의 conversion table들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 6월달 그 SAT2 Subject Test 같은 경우에서도 Math 2C가 4개를 오밋했는데도 불구하고 760점이 나오는 경우가 생겼고요. 그리고 2019년도 4월달 캘리포니아 시험에서 수학에서 4개를 틀렸을 때 750, 근데 5월달 시험에서는 5개를 틀렸는데 700점이 나오는, 그래서 한 개를 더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50점의 차이가 나는 그런 현상도 발생되게 되었습니다. 이에 College Board는 뭐라고 답변했냐면 시험 난이도에 따른 공정한 변화였다.
결국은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런 변화를 너네는 받아들여라. 이제 College Board는 앞으로 이렇게 어렵게 갈 것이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 학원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conversion table, 이게 지금 현상을 제대로 반영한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변화하는 과정 가운데 학생들이 반드시 틀린 개수로서 자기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College Board의 변화가 당연하게 느껴지긴 하지만 이제 학부모와 학생들이 이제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을 텐데 향후 SAT 준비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네. 제일 좋은 것은 그 틀리는 개수를 놓고 자기의 목표치를 좀 정해놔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conversion table들을 뭐 새로운 것을 저희가 획득해서 아, 이것이 기준입니다 라고 말씀하기 전까지는 기존의 점수에서 적게는 30점에서 많게는 50점 정도의 차이를 좀 갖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700점이라는 점수를 놓고 봤을 때 680, 700점이라는 놓고 봤을 때 리딩 같은 경우는 한 8개 이내, 그리고 writing 같은 경우는 5개에서 4개 이내로 틀렸을 때 그 점수가 이제 700점이라는 점수가 나오게 됐었는데, 이제 그렇게 틀렸을 경우에는 670이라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5개에서 4개 틀렸을 때가 750이라고 봤다고 하면 이제 5개에서 4개 틀렸을 때는 700 초반이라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학원에서 나오는 모의고사 점수에서 부모님들이 적게는 30점, 많게는 50점 정도의 점수를 빼고 학부모님들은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학생들은 자기 목표 점수대를 위한 틀린 문제 개수로 뭐 5개, 8개, 3개 이런 식의 목표를 정해놓고 공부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전략적인 접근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할까요?
네. 그러니까 이 전략적인 접근이라는 거는 좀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당장 시험을 봐야 되는 학생들, 그리고 점수가 좀 낮은 친구들한테 조금 해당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아니죠. 어떻게 보면 이거는 모든 학생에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한번 잘 듣고 필요하신 분들은 좀 시험 보시는데 좀 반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쉬운 문제를 틀리나 어려운 문제를 틀리나 틀리는 거는 1점이다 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배분을 할 때 좀 더 확실하게 맞을 수 있는 부분에 올인을 하는 게 맞다는 거죠. 어차피 틀릴 거 어려운 부분에 시간을 많이 써서 더 쉬운 걸 못 보는 것보다 어차피 마이너스 1점이기 때문에 쉬운 거에 집중하는 게 더 맞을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Passage 같은 경우에요. Passage 같은 경우, reading passage 같은 경우에 5개가 나오는데 자기가 확실하게 3개는 풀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나머지 2개는 못 풀 것 같다. 괜히 2개를 더 건드렸다가 점수가 낮아질 것 같다 라고 하면 전략적으로 3개에 집중을 하는 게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점수의 싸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차라리 나머지 부분을 찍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더 맞지 않겠느냐라는 게 전략적인 사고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하는 게 좋다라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점수 하나를 높이기 위한 생각을 갖고 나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이 무엇인지를 찾아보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1점을 올리기 위해서, 뭐 3개를 더 맞기 위해서 10점을, 뭐 3개를 더 맞으면 10점을 올릴 수 있고 20점을 올릴 수 있다고 하면 그게 어떤 시간 내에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은지가 전략적 사고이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맞는 방법들, 그러니까 최종 시험 단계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좀 더 유리한 방법을 생각할 수 있도록 전략적 사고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조언입니다.
잘 이해했습니다. 첫 방송을 준비해 보시니까 어떠신지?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히 뭐 애들한테 했던 얘기가 너무 이제 여러 번 했다 보니까 입에 익은 건 있긴 한데요. 이게 솔직히 학생들마다 다 달라요. 어떤 애들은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편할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떤 친구들은 더 진중하게 상황을 좀 고려해야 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게 말이 익어서 좀 편하게 술술 나온 건 있긴 하지만 지금 모든 환경이 지금 어색합니다. 조명이 비추고 있고 팀장님이 저한테 질문하고 있고 저는 카메라를 보고 있고. 근데 모르겠습니다. 제 마음이 좀 전달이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편집을 한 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편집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다음에는 이런 것도 좋지만 저희 학원 학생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 이 주변에 맛집이 어디 있어요? 이걸 질문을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네.
이걸 저희가 한번 같이 접근을 해서 좀 학생들한테 좀 점심시간에 유익한 정보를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그 여름방학 시작하면 꼭 그렇게 물어보는 애들이 많아요. 특히 저한테만. 그러니까 <laughs> 제가 그게, 제가, 예, 그렇게 보이는지 저한테 물어보는 학생이 많아서 꼭 학원에 그 칠판에다가 한쪽에다가는 그 약도를 그려놓고 맛집이 어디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예, 팀장님하고 한번 컨텐츠를 제대로 한번, 학원 주변, 특히 압구정 주변에 맛집은 어디인가, 이걸 한번 좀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편집 잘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거나 잘못된 내용이 있다라고 하시면, 예, 저희 동영상이나 아니면 카카오 스토리, 카카오 친구를 통해서 꼭, 예, 주시면 제가 한번 더 찾아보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